네, 안녕하세요. 굿데이 화물콜 미스터입니다. 오늘은 보니까 21년 벌써 9월 6일 월요일입니다. 예. 날씨가 조금 어두우면서 바깥에 지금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이 6시 10, 아니, 6시가 아니죠. 오후 5시 16분을 가리키고 있어요. 예, 제가 여기가 어디인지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예, 바로 굿모닝 병원 드라이브 스루, 예, 선별 검사소입니다. 예, 앞에 차량들이 몇 대 보였었는데 지금은 좀 잘 안 보이네요. 예, 제가 뭐 코로나 검사 하러 온 것은 아니고요. 사실 제가 오늘 그 건강검진 차원에서 뭡니까? 네, 내시경 받으러 왔습니다. 위장 내시경과 대장 내시경이요. 그래서 오후 2시에 계획돼 있어서 아침에 7시부터 예, 속 비우는 약들을 먹었죠. 예, 그래서 사실 이제 1시에 와가지고 예, 국가검진까지 다 병행해서 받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내시경실에서 근 1시간 동안 받고 나왔습니다. 예, 나와서 비몽사몽간에 의사 선생님한테 제가 이야기를 들었어요. 예, 그래서 결과적으로 대장에 용종이 5개나 발견됐답니다. 예, 뭐 큰 건 아니고 조그마한 것들이었는데 이왕 눈에 보였으니까 제거를 했다 하더라고요. 예, 사실 제가 2년 전에도 대장 내시경 했을 때 용종 2개나 제거했거든요. 그래서 꼭 저는 2년에 한 번씩은 내시경을 받아야 될 것 같아요. 네. 이장 관계도 제가 사실은 이제 역류성 좀 질환이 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사실 이제 걱정이 많이 했는데 그때 당시 이제 약을 좀 먹고 많이 좋아지고 염증 질환이 좀 있답니다. 예, 그래서 그 분야를 살짝 이렇게 조직 검사를 했다 하네요. 그래서 2주 후에 결과가 나온다 하니까요. 큰 문제는 없을 것이라고 그렇게 예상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예. 그런데 이제 문제는 지금 제가 배가 가스가 차가지고 꼼짝 못했어요. 예. 도저히 한 발자국도 못 걷고. 그런데 제가 뭐 일부러 좀 걸었어요. 예, 주변 그 병원 쪽에서요. 예. 실내에서 좀 걸어 다니다가, 이제, 예, 집에 가려고 이제, 예, 바로 이제 화물 차로 왔었는데, 예, 여기 와서도 배가 막 뒤틀리고, 그 다음에 불편하고 도저히 안 되겠어서 차에서 근 1시간 동안 지금 제가 눈 좀 살짝 붙이고, 그 다음에 가스 분출을 좀 많이 했어요. 그랬더니 조금 편하네요. 그래서 살만해서 제가 <laughs> 지금 여러분들한테 이 영상을 띄웁니다. 예, 그러면서 내일 혹시요, 예, 내일 차게 근방에 있으면 한번 볼까 하고 지금 핸드폰을 켰어요. 예, 여러분들 보시죠.
예, 보이시죠? 예. 양성에서 성남 가는 거, 뭐 천안에서 당진 가는 거, 우리 직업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네요. 보니까 이 캐게 되네요. 예, 아까 전에는 사실은 제가 막 배가 아플 때는 아무것도 생각 안 났었거든요. 그랬더니 이제 좀 살만하니까 또 본래 직업의식으로 돌아오네요. 보니까. 예, 그래서 지금 오늘 가까운 데에서 내일 아침에 창이 있으면 잡으려고 합니다. 안산 영민에서 지금 여주 가업동 가는데 95km인데 9만원이 나왔는데 잡을 수도 있어요. 근데 27km 한 3, 40분 가야 되겠네요. 예, 그래서 그냥 포기하랍니다. 예, 너무 멀어요. 예. 그리고 이제 예, 아산 안성 양성면에서 부천 가는 거, 예, 부천 가는 거 패스하고, 예. 그 다음에 화성 양감에서 안산, 인천, 영도, 이게 편의점 납품 오늘 거네요. 뭐 이건 패스. 예. 별로 눈에 띄는 게 없네요. 예, 저 뒤에 있는 거 한번 봐볼게요. 예. 진위에서 시흥 가는 거, 평택 진위에서 충남 서산 가는 거. 이거 오늘 당착인데 오늘 뭐 일은 안 되고, 예. 마땅히 마음에 든 게 없네요. 예. 자, 오산 가장동에서 내일 청주 가는 거. 아, 네, 약하고 참. 예, 마음에 든 게 없어요. 이게 지금. 예. 사실은 이렇게 비가 오고 하는 날이어도 단가는 여전하니 그대로예요, 사실은. 예. 우리 주선사분들 빨리빨리 일을 하시려면은 단가를 정상적인 단가를 좀 올려주시고, 얼른은 본인들도 쉬어야 되는데 맨 낚시질 했었고, 우리 사장님들 그냥 꼬시고 진짜 짜증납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일하기는 좀 틀렸네요. 예. 그러니까요. 네. 하여튼 우리 이 사장님들 하루하루 이렇게 생활하시면서 일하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그렇지만은, 우리가, 살기 위해서 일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일하기 위해서 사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예, 개인들 건강들 잘 지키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또 나이 드신 분들 정기적인 검사하는 거 잊지 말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또 우리가 차에서 하루 종일 이렇게 운전하고 또 신경 쓸 일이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예, 피로도가 굉장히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건강관리 굉장히 유념하시고 국가검진 빠뜨리지 마시고 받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몸에 이상이 있는 징후 있으면은 또 검사 받으셔서 예방하는 그러한 시간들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제가 오늘 뭐 일도 안 하면서 화물 이야기도 아니고 뭐 내 사생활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드렸는데, 여하튼 간에 우리가 건강하게 오랫동안 이 일을 하는 것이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네. 내가 건강해야 내 가족들도 다 편안하게 또 생활할 수가 있습니다. 네. 건강이 제일입니다. 네, 여러분들 하여간에 오늘 마무리 잘 하시고요. 내일 또 보람차게 또 좋은 날들 만들어가는 그러한 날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시고요. 또 내일 여러분들하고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